예레미야 애가는 성전이 허물어지는 슬픔을 기억하는 날인 금식절에 읽혀졌던 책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는 성경에서 저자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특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이 글의 제목을 본문의 가장 첫 단어인 애가라고 하는 그 단어를 따서 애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애가를, 예레미야가 이 애가를 썼다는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부분이 없고요. 그래서 누가 애가를 썼는지에 대하여는 확실하게 말하기는 좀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이 글을 예레미야가 썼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레미야 애가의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정황상 예레미야가 썼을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 성경은 그 제목을 예레미야 애가라고 붙여 놓았습니다. 여러 학자들이 논리를 가지고 이런저런 주장들을 하지만 우리는 이 시간에 굳이 누가 이 글을 썼느냐를 따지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한 부분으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분명한 것은 애가의 내용이 예루살렘 함락 이후 가까운 시기에 기록되었을 것임을 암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주전 오백팔십팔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 사이에 예루살렘 성벽을 포위하고 성 안에서의 생존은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이 그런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굶주린 어머니들은 자기 아이들을 먹기에 이르렀고요. 그래서 애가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 먹으며 라고 기록하고요. 애가 사 장 십 절에서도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를 삶아 먹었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렇게 비참하고 비통한 상황이 성 안에서 이루어졌던 거예요. 또 사람들은 영적인 혼란과 잘못된 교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주전 오백팔십육 년 칠월에 기어이 성벽이 뚫렸고요. 예레미야 애가는 이에 대하여 애가 사 장 십이 절에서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쳐들어와 그, 그렇게 될 줄은 세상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들이 믿지 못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렇게 기록하면서 예루살렘 성벽이 뚫리고 허물어진 것에 대한 비통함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 당시의 왕이었던 시드기야 임금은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요. 도시는 성벽을 포함해서 완전히 파괴되게 되었습니다. 애가는 이와 같은 비참한 모습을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애가 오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라고 하면서 예레미야 애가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심판을 행하셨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도 슬프다라고 하는 탄식으로 시작하고 이 장 일 절도 슬프다라고 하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혹독한 고난에서도 회개의 기도를 드리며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무리 혹독한 고난에서라도 회개하는 기도를 드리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뢰, 소망을 절대로 버리지 않기를 바라는 예레미야의 심정이 담겨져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시인이 얼마나 고난을 당했느냐 하면 오늘 읽은 십구 절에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담즙을 기억해달라고 탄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한 것은 사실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고난도 고통도 주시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 고통으로 인하여 너무나도 괴롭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 분명한 사실이지만 이들이 당하고 있는 고통과 괴로움 역시도 견디기 어려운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고난과 고초와 재난을 기억해달라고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났다라고 또한 표현하고 있고요. 십팔 절에 얼마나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고통스러웠던지 여호와께 대한 소망이 끊어졌을 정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숱한 고난과 절망으로 인해서 여호와를 향한 소망조차 기대하지 못하는 이 시인의 절박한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가 폐허가 되었고요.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고 있고 심지어 자기 자식까지 삶아 먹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겹겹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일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의 결과였습니다. 잘못해서 겪게 되는 자기 책임인 것이 분명하지만, 그래서 이 잘못으로 인하여 겪은 일들을 누구의 탓으로 남 탓할 수 없는 것도 사실이지만, 어떤 이유로 당하든지 간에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이 견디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 말씀에 이런 고초, 재난을 내 마음이 기억하니까 낙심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특별히 성도라 부르심을 받아 이 땅을 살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고난을 겪게 됩니다. 마음에 결심하고 고난을 겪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자, 이제부터 시작이다. 지금부터 오는 모든 것들은 내가 겪어야 할 고난이니 다부진 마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견디리라 라고 다짐하고 고난을 겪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원하지 않았지만 고난이 찾아오는 거예요. 예고하지 않았고 뜻하지 않았지만 고난이 찾아옵니다. 이때 우리가 겪는 고난이 모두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겪는 고난이라고 말하기에는 참으로 잔인할 수 있죠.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을 우리의 죄의 대가라고 감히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의 대가로 당하는 고난일 수도 있고 다른 이유 때문에 당하는 고난일 수 있습니다. 너무 쉽게 죄 때문이라고 말하기는 곤란하죠. 여러분께 한번 여쭈고 싶습니다. 요즘 삶이 어떠십니까? 살맛 나세요? 눈을 들어보면 베푸신 풍성한 열매들, 추수할 곡식들이 보여야 하는데 눈을 들어 쳐다보면 낙심거리들이 더 많고요. 문 앞에 찾아온 것은 근심과 걱정거리들이 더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원하지 않았지만 나를 둘러싸고 있는 근심과 걱정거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이것이 우리의 형편 아닙니까? 근심된 일이 많고 곤고한 일이 많아 참 쉬는 날 없는 것 같은 인생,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인 것 같은 세상. 누구의 말입니까? 우리의 형편을 고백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전부 우리의 속사정인 거죠. 답답한 영혼의 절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절 고초와 재난을 시인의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오히려 소망이 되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누가 이 고백을 드립니까? 고초와 재난을 시인은 말하고 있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오히려 소망이 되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 때문에, 그 감격 때문에 그것으로 인하여 소망을 노래하는 자들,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하지요. 현재의 상황은 고초와 재난입니다. 그것을 마음에 두고 생각해 보니까 그곳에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소망이 시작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소망이 무엇입니까? 소망은요, 미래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고초이지만, 재난이지만 미래를 내다보니 소망이 있음을 발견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합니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여지고 펼쳐져 있는 사-, 상황과 순간은 고난이요 재난이고 고초인데 그것이 어떻게 소망으로 고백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것을 보면서 소망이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하였다라고, 진멸되지 않는다라고 이십일 절 말하고 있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인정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지요. 우리에게 주신 약속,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인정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힘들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괴롭지 않다는 말도 아닙니다. 고통스럽지 않다는 말도 아닙니다. 고초와 재난이 있지만 그래서 숨이 턱턱 막히는 것 같고 죽을 것만 같이 괴로운 순간이 있을지라도 신은조차 사치스럽게 여겨질 만큼 힘에 겨워 답답해하는 순간에 있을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를 진멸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기에 오히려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펴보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약속으로 삼고 소망으로 삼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 인자는 헤세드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놓여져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베푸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이 담겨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베푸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담겨 있는 말이 헤세드, 인자, 자비입니다.
그리고 긍휼이라고 하는 이 라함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녀들이라고 부른 자들과 맺, 맺고 있는 강한 결속 관계 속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자식을 돌보듯이 자기 백성들을 돌보신다는 거예요. 내 자식들이기 때문에, 내 자녀들이기 때문에 돌보신다는 거예요. 그의 백성들을 곤경에 빠진 자식처럼 불쌍히 여겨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택하시고 은총의 개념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백성들이 심판을 받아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때 그들을 향하여 베푸시는 자비와 용서의 개념이 바로 이 인자, 긍휼에 포함되어 있다는 말이죠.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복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를 삼아 주셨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 관계는 하나님이 확정하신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 노력해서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언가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그 일들을 결정하신 겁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인간들은 다른 생각들을 갖고 있죠. 하나님께서 내 자녀 삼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친백성 삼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등지려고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마치 연구하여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속을 상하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질까를 고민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달래기도 하시고 진노의 매를 들기도 하시면서 하나님의 약속, 언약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해주신 약속, 우리와 맺으신 언약, 결코 변하지 않고 취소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만들어서 다시금 하나님의 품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들어 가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이 절 말씀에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이 민족을 완전히 없애지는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남겨주시겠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심판이 혹독하지만 모든 백성들을 진멸하지 않으시고 남겨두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다시금 남은 자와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그 언약 관계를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와도 그 관계를 새롭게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늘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지금도 그 자리에 계십니다. 이탈하고 떠나갔던 이 백성들이 하나님이 계신 그 자리로 돌아오기만 하면, 은혜의 자리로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관계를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힘을 내십시오. 내 속에 있는 악으로 깡으로 하는 그런 식으로 힘을 내는 것 아닙니다. 그것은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악악해도, 아무리 악 쓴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내 힘이니까 말입니다. 힘을 내라는 것은 더욱 믿음을 지키라고 하는 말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말씀, 우리가 받은 복음, 하나님의 약속, 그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것들 말고 세상의 요란한 소리, 그럴듯한 소리들이 얼마나 많이 들려옵니까? 그럴듯한 달콤한 이야기들에 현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수많은 세상의 소리들이 들려와 나를 미혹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복음을 붙들고 확실히 믿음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도록 그것들을 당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힘을 내라는 거죠. 내 힘으로 버티는 것 말고 말입니다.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위에 든든히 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것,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해요. 앞뒤 꽉꽉 막힌 것 같은 그런 절박한 때에는 고개를 들어 위를 보라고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뒤 꽉꽉 막혀 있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처럼 마음이 낙심될 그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낙심하는 거잖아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무언가 할 수 없으니까 낙심이 되는 거잖아요. 억장이 무너진다는 말 아시죠? 높이 쌓아놓은 담장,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담장, 공들여 쌓았더니 무너질 때 그 심정. 가슴이 몹시 아프고 괴롭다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억장이 무너지듯 낙심이 될 때, 그런데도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거잖아요. 그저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 낙심이 되는 거죠. 그것이 절망입니다. 소망이 사라져버린 상태, 소망이 끊어져 버린 상태, 절망입니다. 그러나 신자는 그때라도 소망을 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순간이 되기 때문에 신자는 그와 같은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은 순간에도, 소망이 다 사라져 버리고 만 그, 것 같은 그때에도 눈을 들어, 믿음의 눈을 들어 소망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바로 그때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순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내가 그를 바라리라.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으면 그 어떤 절망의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 누구보다 아무도 나의 심정을 알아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심정을 아시고 나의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현재 절박한 상태가 하나님을 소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것 같은 심정이라는 말 아시죠? 뭐라도 조금이라도 힘이 남아있으니 해보자 하는 심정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지푸라기라도 잡는 것 같은 심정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는 그런 믿음, 그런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전히 옆에 계시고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유일한 소망으로 바라보는 사람들, 그들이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무지한 눈을 열어달라는 말이고 피곤한 눈이 열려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 눈을 열어서 주님의 크신 손, 위대한 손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간절한 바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호와가 내 기업이라고 하는 사실이 보여지고 깨달아지게 해달라는 간절한 간구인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방법이 없으니까, 살 길이 없는 것이니까 말입니다. 그러니 오직 절망의 절정에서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는 거예요. 도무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 순간에 그냥 지푸라기라도 잡는 것 같은 심정으로 조금 남아있는 힘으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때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오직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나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릴 수 있는, 오히려 그 순간이 소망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것인 줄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 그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의 고백을 보십시오. 이십삼 절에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심이도, 주의 성실이 크시도소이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고초와 재난은 여전한데 아침에 눈을 뜨고 생각해보면 아직 살아남은 것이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너무나도 괴로워서 죽고 싶다라고 하는 심정이 들 때에 그냥 오늘 밤 잠들고 내일 아침에 눈 뜨면 천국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심정을 가질 만큼 힘들고 괴로운 시간들이 연속된다 할지라도 아침에 눈이 떠졌을 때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아침 감았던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 참으로 인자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 일들이 아침마다 새롭게 날마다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을 잘 지나게 하시고 내일을 맞이하게 하시는, 어제를 잘 보내게 하시고 오늘을 맞이하게 하시는 그 성실하신 하나님, 그 인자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된 아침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들이 매일 계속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침에 눈뜨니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긍휼의 풍성하심이 경험되어지고 새로운 날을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소망을 삼고 힘있게 일어서는 일들이 날마다 계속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변함없이 성실하십니다. 이 은혜의 경험들을 날마다 새롭게 하면서 그 성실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서 시인은 우리가 자신의 기업이라고 고백하지요. 여호와가 자신의 기업이라고 고백합니다. 민수기 십팔 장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의 역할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끝에 제물로 드렸던 것들을 아론과 그 후손들의 영원한 몫이라고 말씀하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론은 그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지만 하나님 자신이 분깃이고 기업이라고 하는 약속을 받았어요. 실제로 레위 자손은 땅을 기업으로 얻지는 못했지만 이 언약 관계 속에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땅을 기업으로 분깃으로 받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과 이 언약 관계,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분깃으로 삼아 날마다 아침마다 새로, 새롭게 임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것을 힘으로 삼고 기업으로 삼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비록 우리에게 내세울 그 무엇이 없어도 이 언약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기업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셨으니 내 앞에 보여지는 이 현실이 그저 내 마음에는 답답하고 내가 보기에는 속이 상한 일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갑니다 라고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다. 그리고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형편인지 주님이 아시고 우리 각자가 알고 있습니다.
조용히 주님 앞에 나와 눈을 감고 하나님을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부드럽고 따뜻한 손으로 매만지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죠. 아, 주님이 다 아시는군요. 내가 입을 떼기도 전에, 내가 입을 열기도 전에 하나님 이미도 알고 계셨군요. 저만 알고 속이 상해 힘들어하는 줄로 알았는데 주님이 알고 계셨군요. 라고 하면서 그 속에서 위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인지 주님이 아시고 우리가 알고 있기에 이제 선하신 하나님을 기다리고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손을 놓자는 말이 아니에요. 기도하며 기대하는 자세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절망의 절정에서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를 둘러싸고 나를 힘겹게 하는 그 온갖 시련과 곤고함과 아픔과 재난과 고초에도 불구하고 나의 심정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 모든 사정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들을 기대하며 그 절망의 순간에도 소망의 눈을 열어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회의주의자와는 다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